김연경이 흥국생명에 잔류할 것이 확실시된다고 한다. 김연경은 최초 페퍼저축은행을 시작으로 현대건설까지 협상을 진행했다. 이후 현대건설과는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 하지만 여러 상황을 고려한 끝에 흥국생명 잔류로 가닥을 잡았다. 4월 14일 김연경 측은 현대건설과의 협상 테이블을 접었다. 정중한 의사 표시도 했다. 남은 건 흥국생명과의 계약 마무리다. 흥국생명은 김연경에게 최고 대우 이상을 해준다는 입장이다. 흥국생명에서 최고 보수 7억 7,500만원 계약은 확실시된다. 김연경은 14일 지방행사가 있어 KTX로 이동한 상태다. 오늘 오후 늦은 시점에서 상경이 이뤄질 예정. 결국 빠르면 오늘 밤, 늦어도 내일 중에는 계약서에 서명이 이뤄질 전망이다. 더불어 김연경 절친인 FA 김수지도 흥국생명 영입이 기정사실화되었다. 이미 김수지를 한 차례 만나 구체적인 조건을 주고받았다. 김수지 영입도 함께 이뤄져 김연경 잔류 발표와 동시에 외부로 공개될 가능성도 있다. 김수지는 이미 흥국생명에서 뛴 경험이 있는 선수로 이번 FA 계약이 체결된다면 복귀가 이뤄지는 상황이다. 흥국생명은 김연경 잡기에 성공한 가운데 김수지 영입으로 미들블로커 보완도 이뤄지게 됐다. 하지만 추가 영입까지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FA 시장에서 흥국생명은 김연경 잡기만 성공해도 위너가 되는 상황. 김수지까지 영입한다면 전력 상승은 플러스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인다. 개인적으로 흥국생명은 세터를 영입해야 하는데 너무 아쉽다. 흥국생명은 아시아 쿼터에서 폰푼을 노려보는 복안을 가지고 있다. 단, 폰푼 세터 영입을 노리는 팀이 5팀 이상 확인된 상황이라 확률은 높지 않다. 도로공사 배유나는 재계약을 완료했다. 미들블로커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배유나도 도로공사에 잔류하기로 했다. 구단 관계자는 아직 계약을 마무리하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배유나와 도로공사는 구체적인 조건에도 합의했다. 다음 시즌 흥국생명은 옐레나를 잡지 않는 것을 권장한다. 모마급 몰빵이 되는 용병이 와야 우승이 가능하다. 옐레나의 멘탈은 유리멘탈이라 옐레나를 잡을 시 통합 우승은 힘들다. 정신력과 몰빵 공격이 가능한 모마급 용병 영입이 필수이다. 다만 여전히 흥국생명의 아킬레스건은 세터이다. 흥국생명은 다음 시즌 통합 우승을 향한 기틀은 다지고 갈 수 있게 됐다. 흥국생명은 김연경, 김수지를 영입 후 다음 시즌 통합 우승으로의 도약을 시작한다.